이거 완전 할아버지인데? 와, 이거 뭐냐? 이거 봐봐. 와, 다리가 이렇게 얇아 본 적이 거의 여자 다리 아닙니까? 이게 진정한 에겐남이지. 나 이거 에겐다리잖아. 내가 가는 바버샵이 저기 저기 있거든. 진짜 내 손가락 이 닿는 부분 한 저기쯤 있어. 저기 자전거 타고 한 3분 거리인데. 아, 그래도 진짜 2주 만에 외출하는 거라서 그런지 힘들 걸 알거든. 근데 오히려 좀 떨려. 자리 다쳐서 좋은 점은 오른발잡이지만 왼발을 좀 더 트레이닝 할 수 있었던 점. 내가 지금 왼발로 앉았다 일어서기 완전 이제 너무 안정화됐어. 인정? <laughs> 하도 왼발로만 이제 <laughs> 일어서다 보니까 왼발의 안정성 상당히 이제 좋아졌습니다. 오히려 좋아. 아, 지금 앞머리를 좀 더 자를 걸 그랬나? 근데 여기 목발 짚으니까 여기 너무 아파. 여기 양쪽이 너무 빨개졌어. 목발 짚고 가장 오래 걸어본 거거든요. 근데 이게 확실히 문제점이 뭐였냐면 내 여기가 안 맞아. 내 여기에 안 걸려. 이거 이미 최대로 이거 길게 한 거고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손에 힘을 더 주고 이거를 겨드랑이에 끼는 게 아니라 내 갈빗대에 이렇게 기대야 돼. 겨드랑이에 안 껴져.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걸어야 돼. 하지만 목발을 주신 분께 big respect. 아, 근데 진짜 밖에서 나가보니까 그냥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야. 그리고 진짜 너무 부러웠던 게 뭔지 알아? 너무 부러웠던 게 뛰어다니는 사람들, 뛰어다니는 애기들, 뛰어다니는 런닝하는 사람들, 뛰어다니는 사람들 너무 부러워. 진짜로 장난 안 치고. 아, 이래서 사람들이 마라톤을 뛰는 건가? 그래서 오늘 오전에는 편집하고 오후에 리액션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간이 지금 상당히 늦었다. 아, 그리고 내가 연애 프로그램이 처음이라서 그 전에는 어떤 연프가 있었을까 공부를 좀 해보려고 그걸 좀 봤어요. 그래서 솔로지옥을 봤는데 <laughs> 이거랑 비교했을 때 그거는 뭐 거의 뭐 야동이던데요? 알바냠 알바녀들의 파티잖아요. 그래서 막 다 벗어 제끼고 막 수영장 침 무조건 나오고 사람들 그 flirting 기술들이나 이런 게 뭔지 아시죠? 다들 꾼들이야. 다들 이제 고인물들 데리고 이제 하는 건데 여기는 진짜 뉴비들 데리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맛이 거기는 이제 엽기 떡볶이라면 여기는 뭐 조스 떡볶이 정도? 내가 여기서 가장 좋아하는 간식 바로 다이제스티브와 우유. 나 이거를 2주 동안 못 먹었잖아. 나 진짜 미칠 뻔했어. 으짜. 진짜 이거는 내 favorite. 이게 진짜 내 favorite. 5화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하고.
아, 그러니까 그래서 부담스러워.
뭐 들어가도 돼요?
괜찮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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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저분은 나가야 되는데? 이 프로그램에서? 여기 사람 아니잖아. 그래, 저분도 안 한 거야. 안 한 거예요. 하고 할 수 있는데 안 한 거. 저처럼. 우리 엄마가 항상 나한테 이런 말을 했어. 공부 하면 잘하는데 안 했다. 똑같아요. 왜 근데 아무도 여명님 안 골라? 여명님 진짜 매력 있는데 왜 아무도 안 고르는? 말이 안 돼.
어머, 공부한다. 수능 친다. 수능 친다.
재윤이 저게 진짜 연출이 아니라고. 그래, 여명님이지.
뭐 이상형 있어?
이상형은
너.
지수님 다이어리 봤습니다.
그 지수님 책을 봤습니다.
강지수님 다이어리를 봤습니다.
야, 달겠다.
책이 헐겠는데?
어? 자세가 너무 어설픈데? 저분은 런닝맨 이런 데 나가야 될 것 같아.
누가 안 받았죠?
이야. 아니, 더블 데이트를 왜 하냐고. 옆에 있는 사람한테 집중해야지. 서로 괜히 이상한 관계 만들고 이러면 안 되죠.
좋다로? 나 어떤 실수 없이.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냐고 둘이. <laughs> 남자 둘이 데이트해 이러면.
예를 들어서 너가 갔는데 마음에 드는 그 여성분이 한 명 생겼어. 너 말고 다른 남자도 그 여자분을 좋아하는 것 같아.
목숨 걸고 하지 뭐. 인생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으니까 뭐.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일 줄 알았던 사람이 전략적 선택? 진짜 반성하시고 계시죠? 아, 그러니까 지수님이 먼저 그렇게 다가왔을 때 잘해줬어야지. 배는 이미 갔어요. 나는 이 막걸리 데이트 남자 두 명이서 하는 것 같아.
더 많이 말을 걸고 더 많이 챙겨주고 이걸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 어땠어? 약간 재밌었지 않아?
아이, 뭐가 어때? 뭐 한 게 없는데!
근데 시원하다! 아니, 감정을 대신 이렇게 터뜨려주네.
너랑 대화하고 있는 사람한테 일부러 볼을 패스했거든, 초반에.
나랑 같은 여자한테 관심 있는 남자 쪽으로 차버려.
옆으로 차버리네.
아니, 상황에 잘 쓰이게 또 썼어. 아니, 카더가든님 근데 이거 책임감 없는 멘토 뭐야 이거? 책임 없는 캐락 혼자 하고 계시네.
내 집 상이 편하게 하겠지 그래.
응?
너무 이게 현실적인 얘기만.
어?
너 막 얘 만났을 거 없잖아.
어? <laughs> 같은 한국말 쓰고 계신 거 맞잖아요. 그쵸? 아니, 미진님 저길 계속 듣고 계신 것도 난 대단하다 생각해. 인내심 테스트하는 건가? 약간 이 생각할 것 같은데?
그 정도?
경상도 존, 온.
아, 저 아니야. 상상도
와, 진짜. 정목 진짜. 다른 커플 보다가 정목 보니까 속이 다 후련해.
아, 하필 정목이 딱 시야에.
아.
아니 무슨 저런 자리 세팅을 또 드라마 찍는다. 혼자 여기서 또 삼각관계 K 드라마 찍는다. 아예 안 보이는 곳에 있지. 심지어 정목 얼굴이 보이는 자리야. 전부 뒷모습이 아니라.
나 서운한 사람이 있어.
아, 저 카메라 구도 저거 어떡할 거야, 저거.
왜 신경 썼다?
오늘 그냥 예쁘고 싶었어. 응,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한 좀 예뻐 보이고 싶었어.
그런 날이.
아, 진짜 그만. 아, 진짜 나도 술 없나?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화나게 하네.
먹어봅시다.
나도 데이트하고 싶어. 정목님이랑.
내가 미안해.
5초 때 내가 다음에 칠게.
와, 미안해 했을 때, 아, 미안하면 다음에 데이트 한 번 더 하든지. Yes! 야, 의인아, 너 요즘 폼 미쳤다. 나 이제 아직 많이 많이 발전했어.
밤 사이에 색감각이 바뀌었을 수도 있잖아.
그건 아닐 것 같긴 한데 뭐.
너만 바라본다고 이도야. 아, 정목님은 네덜란드에서도 인기 많을 것 같아. 그러니까 양성. <laughs>
자, 브레이크 잡고.
잡는다.
전혀 관심 없는 표정으로 잡는다. 저 성격 너무 좋다. 어어어. <laughs> 누가 좀 구해줘.
약간 이런 말 하는 거 힘들어? 아니야? 너무 힘들어 보여 지금.
너무 힘들어 보이는. 너무 힘들어 보여요. 진짜. 진짜. 어떻게 이거 진짜. 딱 이 인터뷰 할 때만큼처럼만 말하면 진짜 괜찮은데. 발전할 수 있어요. 우리 믿음으로 가야 돼. 나는 재현님 발전할 수 있다고 믿어. 와, 근데 지금 너무 답답하다. 체하겠다. 아, 진짜 다 이제 올라오는 것 같아. 어? 아, 진짜 왜 그러냐. 나 진짜 마음 아파지게 또.
돌려서 표현하는 게 덜 상처가 될 거라고 제 멋대로 판단한 것 같아요. 창피하고 미안해서 계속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배우면 되는 거니까, 발전하면 되는 거니까. 어린 아이가 어떻게 처음부터 걷겠어요. 수백 번 넘어지고 그 다음에 걷는 거잖아. 그 넘어지는 단계 중 하나예요, 지금.
선글라스를 꼭 써야겠어.
나 속이 안 좋아서
아, 진짜 너무 귀여우시다. 이거, 아, 진짜 이런
계속 눈물이 나와가지고 속이 안 좋다고 거짓말했어요.
너무 귀여워. 순수하고 귀엽고 매력 있는 사람이에요. 많이 넘어지는 것 뿐이에요. 서툴러서. 우리 많이 보듬어 주세요. 재현이 형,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재현이 형. 아, 화장실에서 수도꼭지 틀고 우는 거 진짜. 와, 데이트가 어떻게 그림이 이렇게 다르냐, 다들. 와.
아니 그래서 되게 데이트 신청을 하고 싶은데 막
해라, 안 그러면 내가 뺏는다.
아, 진심.
이런 대화를 원했어요, 민홍님. 아, 와, 진짜 속이 다 시원하네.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봤어?
와, 드라마 찍는다 또 진짜 미치겠다. 아니, 현실이 드라마보다 더하다니까. 이게 근데 한두 번 일어나는 게 아니야. 이도님과 정목님이 두 번 데이트 당첨된 후로부터 모든 우주의 기운이 그 둘을 돕고 있어.
이 둘을 막을 수가 없어 지금. 이 K 드라마 막을 수 없어. 이거 대박 납니다.
야, 멋있다. 용기 있다, 영영.
와, 여명님 진짜.
박력 있다.
얘 끝났어? 데려갈게. 뭐 진짜 뭐야. God damn이야 진짜. 이도님한테 지금 이 정도로 빠진 정목이를 꼬신다? 그러면 저는 다시는 연애 프로그램 안 보겠습니다. 저렇게 지금 이도 정목이 이렇게 잘 형성돼 있는데 이거를 낚아챌 수 있는 여성분이 존재한다. 모쏠 중에. 난 그럼 무서워서 난 이제 사람 못 만나.
형, 너가 제일 끌렸어. 응. 이렇게 호감이 생겼는데.
이게 뭐라고 이렇게.
그냥 난 너야.
어? 왜?
얘한테.
아, 나한테는 안 느껴져?
와, 진짜 이런 남자 없다. 진짜 이런 남자 없다. 좋아해 주는데 그걸 거절하는 마음이 미안해서 울어주는 나. 이런 사람이 어떻게 존재하지? 그냥 유니콘 같은 존재인데 정목님은. 와, 둘이 진짜 멋진 사람들인데 이게 상황이. 와, 설마 너도 수도꼭지 틀고 우니? 와, 아, 모르겠어. 자, 미치겠다. 잠시만 발목보호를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저는 여명님. 저는 여명님. 아, 정했어요 이제. 근데 나 진짜 옷 벗고 싶어. 몸에 열이 막 이게
카드에 왼손을 올리고 카드에게 한번 이야기해보세요. 궁금한 걸 말해보면 돼요. 지금 승민님 바이, 정목님 hi.
생기나요? <laughs>
<laughs> 네.
왜 다들 울어?
가고 싶어요.
아니, 서로 긴장되게 앉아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서로 긴장해가지고. 너무 귀엽다 진짜.
그냥 뭔가 계속 이런 식으로 살아왔던 것 같아.
우리가 그치, 재훈님이 어떤 인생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잖아.
스스로.
어떻게 판단하겠습니까? 나도 내 인생 풀기가 어려운데 남의 인생, 이건 제가 잘못했네요. 깔끔하게 인정하겠습니다. 이건 함부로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이야, 진짜 휘몰아치는 것 같다.
진짜 멋있다. 아, 이거 더 이상 이거 연프가 아닌 것 같아. 인간 사람이 발전하는 프로.
확신해 달라 해서 확신해 주려고 노력했고
지수님 표정.
표정 보세요.
너도 끝났다.
들어준다 했는데
그냥 지수님은 이 연애 프로그램보다 그냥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밖에서. 바다로 나가셔야 돼요, 지수님.
어떻게 그럼 나 밖에 앉아있어 아니면 들어가?
너 알아서 해, 너 알아서 해, 임마. <laughs>
솔직히 말해서 부모님은 내가 어찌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자식도 내가 선택할 수 없고 하늘에서 맡겨서 태어나는 거잖아. 근데 남자만큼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잖아.
아, 민호님 완전 그냥 거의 그냥 연애 1타 강사인데요? 아니 모쏠 1타 강사. <laughs> 와, 야 근데 그러면 조선시대에는 무슨 재미로 살아? 뭘 선택해? 싹 다 가차잖아. 와, 근데 저렇게 말해주는 사람 있으면 나 같아도 민호님한테 가서 상담해. 진짜로.
아니 걔네 형들이랑
어, 승찬님. 야 그래, 야 승찬님, 야 나 잃어버릴 뻔했어. 승찬님. 승찬님 왜 이제 나와? 지금 몇 화야? 아니 어디 갔었어? 이분 수술하고 계셨던 거 아니지?
여기 와서 제일 행복했었을 때가 사실 그때 스파 데이트 때였어.
지금 폼 미쳤는데요?
여명이 좋아한다.
아 이거 안 봤으면 나 오늘 잠 못 잤어. 5화에서 멈췄으면 나 잠 못 잤어.
숨기는 거 없다 이런 느낌으로 편하게 대화했어요.
멋있다.
데이트가 끝난 후에 좀 호감도가 올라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니 왜 챗GPT 돌려가지고 지금 지수님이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이 무슨 말인지 해석해줘. 딱 치면 만나지 마시오. 이게 딱 나올 텐데. 지금 재윤님, 지연님, 여명님 정말 다 답답한 거 풀어줬는데 여기 큰 매듭이 하나 있네요.
왜 너랑 다 좋을 거 아니야?
아 그래?
둘이 나가라.
데이트 빈도 같은 거 있어?
아, 여기는 이미 사귐을 전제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빈도
왜 울어?
진짜 나
What? 아니 이렇게 끝낸다고? 이렇게 끝낸다고? 아니 왜, 저 다음.